네, 코로나바이러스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25일 현재 신규 확진자는 16명 발생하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1,206명입니다. 어제 확인된 신규 확진자 16명은 해외 유입 사례가 3명, 지역사회 발생 사례가 13명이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서는 미술학원 강사 1명과 수강생인 유치원생 1명이 확진되어 현재 감염 경로와 접촉자에 대한 조사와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양천구 은혜감리교회에서 시작된 그 원어 성경연구회 관련하여 경기도 의정부시의 주사랑교회에서도 확진자가 1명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총 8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역학조사 및 접촉자 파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북 구미시 엘림교회 관련하여서는 교회가 위치한 새마을 중앙시장 상인에 대한 검사 결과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총 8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8명은 대구 농업마이스터고 학생과 가족을 포함하여 엘림교회 교인이 7명이고 오늘 확인된 상인 1명을 포함한 숫자입니다. 5월 25일 12시 기준 클럽 관련돼서 총 누적 환자는 237명입니다. 현재까지 5차 전파 사례가 7명, 6차 전파 사례가 1명 등 지역사회 전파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지역사회 추가 전파를 신속히 차단할 수 있도록 코로나19 확진자가 방문한 다중이용시설 이용자 및 행사 참여자에 대한 일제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당 시설은 노래방 9개소, 주점 7개소 등 30개소에 해당하며 공지드린 해당 일시에 관련 장소를 방문했던 사람들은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진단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5월의 마지막 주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난주 고3 학생 등교에 이어 이번 주 수요일부터는 고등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초1, 2학년, 그리고 유치원생들의 등교가 진행됩니다. 방역당국 입장에서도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없어진 후에 등교하면 가장 안전하겠지만 안타깝게도 코로나19는 질병 특성상 퇴치는 어렵고 국내외에서 장기간 유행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학교를 포함하여 지속 가능한 생활 속 방역 방법을 정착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과 학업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의 감염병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우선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역사회 감염이 학교 안으로 유입되지 않으려면 학교 밖 지역사회 감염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지역사회의 위험도가 낮아지면 학생들의 감염 위험도도 함께 낮아집니다. 학생들이 많이 방문하는 학원의 철저한 예방수칙 준수, 행정점검이 필요합니다. 학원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 거리두기가 가능한 좌석 배치, 책상, 공용 공간에 대한 철저한 소독, 자연 환기, 그리고 유증상자에 대한 출입 제한 등의 감염 예방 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학부모님 그리고 교직원들도 감염 위험이 높은 노래방, 유흥시설, 주점 등의 방문을 자제하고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철저히 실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생들도 감염 위험이 높은 PC방, 노래방, 스터디 카페 등을 방문하지 말 것을 당부드립니다. K방역의 핵심은 국민들의 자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의 실천이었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 감염 차단을 위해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밀폐, 밀집한 모임 자제 등을 생활화해 주시길 바랍니다.